안녕하세요. 파쿠르하는 남자 김현성입니다. 자, 오늘 부산 시립미술관 가서 파쿠르를 할 건데, 오늘 금요일이고 가서 wall run을 할 겁니다. Wall run을 할 건데 오늘은 특별히 뭘 할 거냐면 제가 바로 트라세를 후기 그 테스트, 살짝 테스트를 해볼 건데 기대가 참 많이 돼요. 지금 트라세를 신발을 신지 않고 있고요. 올로 신고 있는데 가방에 있습니다. 가방에. 자, 가서 이 올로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버스를 타고 가야 되니까 말은 여기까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이랑 만났어요. 사실 제가 진짜 늦어가지고 용이한테 너무 미안합니다, 진짜로. 일단 잔소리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이동할게요. 시립으로. 자, 고! 도착. 이야, 여기입니다.
와우.
여기 같아요. 저기 봤던데. 오, 괜찮은데? 접지 안 보죠, 접지. 접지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 자, 부산 다시. 자, 부산 시립미술관 도착했습니다. 트라세 이제 지금 바로 착용을 하고 테스트를 해볼 건데, 지금 사람 아무도 없어가지고 운동하는 사람 빼고는 아무도 없어서 지금 마스크를 벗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피가 많이 나네요. 왜 피가 나지? 자, 그럼 트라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올로. 자, 이거 두 개 비교를 해볼 건데 일단 올로 말고 트라세부터 한번 해서 오늘 운동을 하고 나서 한번 올로를 다시 신어서 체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용이도 사실 트라세를 착용했어요. 3일 만에 왔습니다, 배송. 와, 진짜 갓지용님입니다. <laughs> 배송이 빨라요, 진짜. 배송 빨라요, 진짜. 자, 착용했습니다.
착용감은 뭐 아직 어색해요. 솔직히 말해서. 예, 솔직하게 말해야 되니까 어색합니다. 왜냐면 제가 3년 동안 올로를 신다가 <laughs> 지금 이거 신은 거니까 어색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뭐 불편하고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이것도 적응을 하려면, 신발 적응하려면 사실 한 달 정도 지켜봐야 되는데, 오늘 한번 접지 테스트하고 그리고 충격 테스트, 예, 그 두 가지를 테스트를 할 겁니다. 나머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한 달 뒤에 또 다시 리뷰를 할 건데, 지금은 간단하게 접지가 얼마나 좋으냐, 그리고 접지력이, 충격 흡수랑 접지력, 예, 요 두 가지. 예, 아무튼 자, 가보도록 하죠. 자, 아까 살짝 랜딩 해봤는데 충격 흡수가 지려요. 와, 농담 안 하고 한번 다시 사이드 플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플. 와, 진짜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충격이 진짜 좋아요. 진짜. 좋습니다. 진짜. 일단 접지력 테스트는
접지력 테스트는.
요것만 해도 바로 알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완벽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접지력이네. 접지력이려나? 자, 충격 흡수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지력 한번 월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인데 월런이 3m 51이라고 합니다. 자, 접지가 관건인데 한번 일단 해볼게요. 자, 트라세를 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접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더 해봐야 돼요. 접지를 바로 하자마자 막 좋다, 이거는 좀 오바고 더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잡아! 나이스! 접지 어때?
제가 확실히 좋아. 네.
좋지?
반스보다 훨씬
아, 오버하는 게 아니라 반스 울트라 레인지를 얘가 원래 한 좀 몇 년 했지? 몇 년 신? 자, 1년을 신다가 자, 이걸로 지금 갈아탄 건데 빵꾸 뚫렸다고 합니다. <laughs> 자, 심지어 이거 그건 딱딱했지, 신발이. 신발이 딱딱한데 이거는 진짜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게 착지가 진짜 좋아요. 확실히 월 런도 해보니까, 이렇게 해보니까 접지 최고입니다. 자, 뭐 깔 게 없어요. 진짜로 이거는 너무 좋아요, 진짜. 와, 근데 한 달 뒤에 이제 뭘 테스트 할 거냐면 내구성. 자, 내구성을 테스트 할 건데, 내구성은 어떻게 하냐면 제가 한 달 동안 파쿠르를 계속 하다가 그때 상태를 볼 거예요. 왜냐면 가끔 올로는 막 터질 때 있고 깔창, 아니, 밀창? 밑창이라 해야 되나? 이게 막 떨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제가 많이 봤어요. 제 거는 그렇게 안 됐는데 다른 파쿠르 하는 트레이서 분들은 그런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비교를 해봐야겠죠? 요거 올로로 한번 월 런 해볼게요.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일부러 연기하는 게 아니고 잘 안 돼요, 진짜. 뭐지? 와, 트라세 접지가 좋네. 그래도 한번 성공하고 가야 되니까 오늘 올로 마지막 월 런입니다. 이거 하면 이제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공시켜줘야겠죠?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아, 잘 가라. 자, 제 마지막 월 런, 올로의 월 런이었습니다. 이제 트라세를 신을 거예요. 잘 가라, 올로야. 잘 가, 잘 가라. 와, 진짜 오래 신었어요. 진짜 3년 신은 것 같은데. 여기는 뭐 거의 다 닳았고요. 끝에만 닳았네? 나머지 멀쩡한데. 그래도 오래 신었죠. 하, 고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꺼져, 씨.
꺼져, 씨.
예.
돌이 바뀌었습니다. 돌이 손가락에.
와.
자, 일단 저기 운동하는 도중에 이제 여기 부산의 Traceur 여기 나이가 13살이면 초등학교 몇 학년? 6학년. 6학년, 예, 6학년 여기 왔네요. 오. 자, 4개월 했다고 합니다. 왔는데 자전거 타고 왔어요. 사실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산 문화예술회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이거 백스코? 와, 오, 울산에서 이런 거는 뭐 보지도 못하는데, 와, 너무 넓어요. 그냥 넓어서 좋습니다. 예, 할 거 없지만, 파쿠르 할 데는 없는데 그냥 넓어서 되게 좋네요. 예.
이번 역은
아, 예. 오케이. 예. 오. 야. 야. 쉐입. 오케이. 죄송한데 배터리가 16%예요, 지금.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